안녕하십니까? 한 주간 남구에 있었던 소식을 전해드리는 남구 소식의 천지입니다. 남구가 새해를 맞아 향후 도약 계획을 담은 2030 남구 비전을 선포하고 이를 실현할 5대 아젠다와 세부 실천 방안을 공개했습니다. 남구는 울산 중심 행복 남구, 풍요로운 삶과 꿈이 이루어지는 행복도시라는 내용으로 비전을 발표했으며 일자리 풍년도시, 포근한 행복도시, 신나는 소비도시, 편안한 힐링도시, 따뜻한 희망도시라는 5개 분야의 실천 방안을 담은 이번 계획은 남구가 처한 심각한 인구 위기 대응을 최우선으로 해서 추진됩니다. 또한 5개 아젠다를 효과적으로 실현하기 위해 중심 업무지 구축, 수변 관광축, 테크노 산단 등 3개의 중심축을 개발하는 도시공간 전략도 함께 발표했습니다. 남구는 지난 4일 2022년 겨울방학 대학생 아르바이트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2021년 12월 13일부터 17일까지 접수를 받아 추첨으로 선발된 대학생들은 3일부터 28일까지 남구청 각 부서 및 동행정복지센터에 배치되어 근무하게 됩니다. 남구는 이번 사업을 통해 참여 대학생들에게 한 달 동안 행정 업무 체험 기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남구 관광문화 체험 투어와 스펙을 쌓을 수 있는 맞춤 취업 아카데미도 제공해 알찬 방학이 될 수 있도록 계획했습니다. 남구가 선암호수 공원의 사계, 궁거랑 벚꽃길 등 남구에 산재한 아름다운 풍경 9곳을 선정해 울남 구경을 발표했습니다. 울남 구경은 울산 남구에서 가장 경치 좋고 아름다운 9곳의 풍경이라는 뜻으로 남구는 구경 가자 울남 구경이라는 주제의 온오프라인 이벤트를 통해 구경을 널리 알리고 관광객들의 발길을 끌어 관광진흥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또한 탐방객들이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가장 좋은 조망 촬영 포인트를 찾아서 안전한 포토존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남구는 임인년 새해를 맞아 총 4일 동안 14개 동을 순회 방문하는 신년인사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신년인사회는 2022 주민과 함께해서 행복한 남구라는 주제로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최소한의 인원으로 진행됐으며 자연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 새해 인사와 덕담을 나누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남구 관계자는 남구에서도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살만하다는 희망과 변화를 주민 여러분이 느낄 수 있도록 작지만 알찬 정책들을 적극 발굴해 행복 남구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울산 사회적 경제판로 지원센터는 지난 4일 JCN 박지혜 아나운서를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사회적 경제판로 지원센터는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회적 경제기업의 판로 지원을 위해 온라인 플랫폼으로 확대하여 작년 11월부터 20여 개 사회적 경제기업과 함께 31회에 걸쳐 라이브 커머스를 진행했습니다. 박지혜 아나운서는 일자리 창출 문제는 우리가 좋은 제품을 소비하는 작은 실천으로부터 시작된다는 데 의미가 크다고 소감을 밝혔으며 올해에도 지속적으로 라이브 커머스 쇼호스트 재능 기부를 나눌 예정입니다. 남구는 동해남부선 복선전철 관련 이용요금 및 배차 간격 등 관광객들의 의견을 직접 수렴하기 위해 현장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동해남부선은 울산에서 부산까지 1시간 16분이면 부울 1일 생활권이 가능하며 남구는 태화강역과 연계한 관광 활성화를 위해 사전에 홍보 배너, 현수막 등을 설치하고 다양한 홍보 방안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남구 관계자는 많은 관광객들이 남구를 찾아주고 있는 요즘 다양한 콘텐츠를 준비해 올해는 매력적이고 다시 찾고 싶은 남구 관광도시 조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남구 주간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